오늘은 새해를 여는 힘 어, 세 번째 마지막 어, 새해를 여는 힘 시리즈 세 번째 마지막 설교입니다. 기도, 희생과 헌신 이어서 오늘은 참된 사랑에 대해서 어, 그 사랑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보고 그 사랑의 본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 한번 함께 은혜를 나누면서 여러분들도 참된 사랑을 하시면서 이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보내시기를 바라고, 그 사랑을 올해 안에는 오늘 설교에 이 기반한 올해 설교의 그 참된 사랑 그 모습처럼 그 참된 사랑을 꼭 경험하시고 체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설교를 들으시면서 그 사랑의 마음을 마음속에서 이렇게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예전까지는 하지 못했지만 아, 참된 사랑이 이런 거구나, 그리고 참된 사랑을 이렇게 해야 하겠구나 라고 스스로 한번 다짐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많이 듣고 하는 말이지만 정작 그 의미와 실체가 무엇인지 파악하기가 쉽지 않은 단어 중 하나가 바로 이 사랑입니다. 사랑. 그래서 사람들이 노래 부르고 시를 쓰고 또 영화나 드라마나 여러 가지 어, 것들을 쓰고 하는 것은 알고 싶기는 한데 알 수 없어서 시를 부르, 시를 쓰고 노래를 부르고 영화를 보고 하면서 도대체 그게 무엇인지 어떤 것인지 좀 알고 싶다라고 해서 사람들이 그렇게 시를 쓰고 노래를 부르고 하는 것입니다. 요나단은 자신의 아버지가 어느 날 이스라엘의 왕으로 추대되자 아버지가 왕이 된 덕에 자신 역시 왕의 측근이자 왕자로서, 왕자로서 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인 사울이 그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그러니까 왕정의 초대 왕이 되었으니 아버지 사울이 왕권을 확립하고 또한 이스라엘을 새로운 왕정 국가로 이끌어 나가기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고군분투하면서 몸부림치는 것을 아주 가까이에서 보았을 것입니다. 애쓰는 아버지, 그리고 어찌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어, 힘의 알력들과 또한 그런 상황 속에서 아버지가 이 나라를 왕정 국가로, 또한 그 왕정 국가 아래서 자신이 왕이라는 사실을 어, 알고 이 국가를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정말 고민하고 어, 애쓰고 그러한 것들을 바로 옆에서 보았을 것입니다.
우리 개인들에게는 뭐 이것이 아, 이게 뭐 좋은 적절할련지는 모르겠지만 창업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버지가 어느 날 갑자기 회사에서 어, 회사를 잘 다니고 있다가 아버지가 아버지가 사업을 하나 해야 되겠다라고 하고 창업을 했다고 해보십시오. 그리고 창업한 아버지 밑에서 아버지가 밤에 잠자지 못하고 애쓰고 돈 문제나 여러 가지 고민 때문에 힘들어하고 또는 새로운 아이템 때문에 사방팔방 찾아다니면서 그렇게 하는 것을 아들이 보았다고 해보십시오. 얼마나 애가 닳겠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수고한 아버지가 애처로워 보였겠습니까? 또한 그때의 상황 역시 녹록하지가 않았죠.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로 찢어져서 열두 지파로 찢어져서 하나님의 신정, 하나님의 통치가 있다고 하지만 그 지파의 우두머리, 그러니까 그 지파의 장로들이 자기 지파의 안위를 먼저 생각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모든 지파 열두 개를 아우르면서 어, 어떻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해나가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이스라엘 전체가 사울을 왕으로 뽑은 것이 아니라 그는 뽑힌 거였거든요. 제비로 뽑혔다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이 뽑았다라고 하지만 사람들의 동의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죠. 우리나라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이 뽑아도 마음에 들지 않으면 뭐 대통령을 욕하기도 하고 위정자들을 비판하기도 하는데, 만약 대통령으로 된 사람이 그 사람이 어떤 신의 계시가 있다라고 생각하겠지만 제비로 뽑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나라가 온전하겠습니까? 네, 온전하게 서기가 어렵겠죠. 그러니 그런 상황 속에서 사울이 나라를 이끌어가기가 얼마나 위태위태했겠습니까? 사무엘상 십사 장에 보면 사울은 그가 사는 날 동안 어, 블레셋과 큰 싸움이 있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내부로는 각 지파들이 서로 나누어져서 서로 알력이 있고 다툼이 있고 은근히 서로를 좀 견제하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고, 또한 외부로는 블레셋과의 대결 구도가 늘 이 구도가 잡혀져 있어서 항상 전쟁을 치르면서 전쟁을 대비하면서 살아갔었어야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이런 단속과 외부적으로는 블레셋과의 전쟁을 늘 염두에 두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에서 사울은 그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이 있으면 언제든지 그들을 불러 모았다. 그러니까 그의 마음이 얼마나 뭐라 얼마나 마음이 어, 조바심이 난다고 할까요? 언제나 이게 마음이 풍요롭지가 못한 거예요. 이런 어려운 때를 살아가니까 늘 쫓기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난국을 돌파할 수 있을까? 그런 아버지를 요나단은 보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걸출한 골리앗이라는 장군이 나와서 전쟁을 막 붙이고 대결을 하자고 하는데 이스라엘에 맞이할 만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에 맞이할 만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벌써 전쟁을 치르지 않았지만 전쟁의 그 기세가 꺾여서 전쟁에 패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 왕이로, 왕인 아버지 사울은 그 전쟁에서 돌아가면 이 전쟁에서 졌다라는 그것이 기정사실화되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어떻게 할 수 없을까 싶어서 며칠 동안 나와서 그렇게 호위하면서 나와 한번 붙어보자 이렇게 하는 골리앗을 어떻게 감당하지 못하고 전전긍긍하고 있는 그때에 이, 이 다윗이 그 골리앗을 죽이게 되죠. 아마도 제가 생각하기에 다윗이 어, 골리앗과 전쟁의 싸움을 싸우러 갔다라고 생각했을 때에 사울은, 사울은 다윗이 믿음이 있어서 이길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거예요. 어떤 걸 노렸느냐 생각해 보면, 저는 이게 제 말이 다 맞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이런 해석이라고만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을 희생양 삼고 싶었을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 역사에서도 삼국유사나 삼국사기에 보면 아, 백제와 신라가 서로 두 나라가 힘과 힘으로 맞서 싸우는데 백제에는 계륵이라는 걸출한 장군이 있으니까 신라가 잘 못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관창이라는, 이 신라의 관창이라는 젊은 화랑을 몇 번씩 내보내서 희생양을 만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관창이 몇 번 나와서 몇 번 사로잡혔는데도 뭐 포기하지 않고 계속 백제 진영에 가서 전쟁을 치르니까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저 하나, 저 하나를, 저 화랑 하나를 희생양으로 삼고 그 희생양의 죽음으로 우리 모두 사기를 올려보면 어떨까라고 생각한 거죠. 잔인하죠. 잔인하죠. 지도자들의 마음속에 이러한 잔인함이 있습니다. 자신이 전쟁에 패하지 않고 이 전쟁을 어떻게라도 해보려고 하면 그 생각을 왜 하지 않겠어요? 세상이 잔인하다고 말, 말을 사람들이 하는데 사람들의 마음속에 이러한 잔인함이 있고 또한 그 어떤 지위와 그리고 책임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이러한 일들을 언제든지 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을 왜 내어 보냈겠습니까? 저 꼬마 하나를 골리앗 손에 죽게 해가지고 우리 모두 이 전쟁의 사기를 한번, 아니 저 어린 애를 어떻게 죽일 수가 있냐 하고 사기를 한번 올려보자 라고 싶어서 시험 삼아 한번 내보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세상이 이 사람들의 생각과 사람들의 계략처럼 세상이 돌아가지 않는 것이 다윗이 믿음과 그에 걸맞는, 그에 걸맞는 능력이 잠재력 있는 것을 몰랐던 것이죠. 근데 그 순간 그 자리에서 다윗의 믿음과 다윗의 잠재력이 폭발한 것이죠. 그러니까 그 어린아이가 나가서 그 소나, 아, 곰이나 사자들을 사냥할 때 쓰는 물맷돌로 그 큰, 그러니까 이 미터 사십이 넘는 장신의 거구를 쓰러뜨린 거죠. 그러니까 그 골리앗을 쓰러뜨려서 골리앗의 칼로 이 머리를 자르고 나서 그는 일약 스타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의 요나단은 그때의 그 놀라운 일을 한 이 다윗이 평생에 어떠한 사람인 것인지를 탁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그 장면의 맨 마지막에 요나단이 다윗의, 다윗을 보고 그의 마음이 다윗을 사랑하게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아무도 이길 수 없는 이 전쟁에 믿음과 능력으로 그 자리에서 저러한 용감한 일을 할 수 있었던 그 다윗을, 그 다윗을 보고, 아, 너무, 너무나 멋진 사람이다. 너무나 놀라운 사람이다. 그리고 그는 나와 나이가 똑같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저러한 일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그때부터 다윗을 사랑하기 시작한 것이죠. 다윗은 그때 이후로 승승장구하게 됩니다. 성경에도 나와 있듯이 그는 이스라엘을 출입하면서 모든 일에 지혜롭게 하였다라고 하고, 그 전쟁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의 사람들의 말처럼 사울이 죽인 사람들은 천천이요. 천천이면 얼마죠? 천 곱하기 천은 얼마죠? 십만인가요? 다윗이 죽인 사람은 만만이요. 만만이 뭐죠? 만만? 만이 만 개 있으면 뭐죠? 일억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어, 나한테는 십만을 하는데 나한테 어, 천 배 차이를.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그가 놀랍게 달라진 일을 하고 난 이후에 다윗은 정말 그에 걸맞는 삶을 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세상에 모든 게 이게 변한다라고 말하기는 좀 그런데, 세상에 이러한 좋은 일이 있고 난 이후에 다윗의 삶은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는 사울의 사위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도망자의 신세로 쫓기기 일보 직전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요나단이 아버지 사울과 이 그 자기의 친구 다윗 사이에 끼어서 이게 왜, 왜 일이 이렇게 되었는지 알 수 없는 그런 난감한 사정에 처하게 된 거예요. 아버지 사울이 다윗을 보는 눈빛이 그냥 싸늘하고 탐탁치 않아 보이고, 그리고 그는 이제 친구이자, 친구이자 이제 자신의 누이와 결혼한 친족이 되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사울이 분기를 품고 있는 그 이유를 잘 알 수가 없고, 또한 다윗은 그러한 사울의 위협 속에서 자신의 목숨을 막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라서 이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점점 점점 자신이 피할 수 없는 운명으로 이게 일이 이렇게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 모든 일들이 그러하겠지만 어느 순간 공기가 달라질 때가 있어요. 어느 순간 사람이 참 관계가 괜찮고 너무 나랑 너무 뭐가 잘 맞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이 그 사람하고 하면 행복하고 즐겁고, 그런데 어떤 순간 어떤 계기를 지나면서 공기가 달라질 때가 있어요. 분위기가 탁 달라질 때가 있어요. 제가 안 저랬는데 왜 이러지? 상황이 안 그랬는데 왜 이렇게, 이렇게 뭔가 찝찝하고 답답하고 풀어내지 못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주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여러분? 공기가 달라졌을 때, 분위기가 확 바뀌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럴 때에 사람들의 마음에 있는 참 마음이 드러납니다. 저 사람이 어떠했는지는 평소에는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공기가 싹 달라질 때 그 사람이 어떤, 어떤, 어, 그 사람이 어떤, 어, 포지션이라고 할까요? 그 사람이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를 보면 그 사람이 어떠했는지가 그때 드러나는 거예요. 분위기가 좋을 때는 모두가 친구 같죠. 그래서 그걸 친구라고 착각하는데 친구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친구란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친구를 가장 잘 테스트해 보는 방법은 내가 너무 힘들 때 내가 그 사람한테 찾아갈 수 있을까? 그리고 그 사람이 너무 힘들 때 그 사람은 나에게 찾아올 수 있을까? 이거를 생각해 보면 단순하게 답이 나오는 거예요. 내가 너무 힘들고 괴로울 때 내가 그 사람한테 찾아가, 내 스스로 아, 그 사람, 걔한테 가봐야 되겠다. 걔한테 가서 도움을 구하든지 아니면 이야기라도 해야지. 내가 그 사람을 찾아갈 수 있는지, 또한 그 사람 역시 너무 힘들 때 나를, 나에게 얘기할 거야. 나한테 와 찾아올 거야. 그렇게 믿고 그러한 상호적인 교류가 가능한지, 그것만 생각해 보면 세상에 내가 가진 친구가 몇 명인지 대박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해 보면 진짜 참사랑을 하는 사람이 많지 않은 거예요. 많지 않은 거예요. 심지어는 가족들 중에서도 이게 손으로 꼽아보면 아버지나 부모님 그늘 아래 있지 않고 따로 살면서 손으로 꼽아보면 손으로 안 꼽히는 가족이 심지어 있을 정도이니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에 달라진 공기, 달라진 분위기, 그리고 이기적인 생각이지만 요나단은 왕자잖아요. 물론 자기 아버지가 이 투표로 선출된 왕이 아니라 제비로 뽑힌 왕이었지만 왕정 국가의 초대 왕이었으니 자신은 왕자로 신분이 변하고 왕이 될 운명을 가지고 있는데, 사실 그렇게 이야기하자면 다윗과 경쟁 구도가 늘 지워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윗을 칭찬하면서도 요나단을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요나단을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이제 뭐, 뭐 정치적인 얘기를 할 필요는 없지만 사월에 대선이 있죠. 아니, 서울시장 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내년에 대선이 있습니다. 그죠? 대통령 뽑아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후보군에 있는 사람들 몇 명 사람들의 그 마음을 한번 싹 생각해 보십시오. 아, 네 명, 다섯 명이 있는데 내가 그 한 사람이다. 근데 뭐 언론에서 아, 이 사람 이렇다, 저 사람 저렇다 이런 이야기 할 때마다 그 사람들의 마음이 하늘로 갔다가 지옥으로 떨어졌다가 막 미워했다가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변하면 사랑이 아닌 거예요. 사람은 그렇게 마음이 조속 간의 분위기를 따라 상황을 따라 형편을 따라서 변하는 건 참 사랑이 아니에요. 참 사랑이. 여러분은 참사랑하고 계십니까? 참사랑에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남자 간의, 남자들 간의 의리, 여자들 간의 의리, 스승과 제자의 도리, 또 함께 살아가는 이들과의 신념, 또 자기가 원칙으로 생긴, 원칙으로 세운 어떤 것들에 대한 변함없는 소신, 그리고 시대와 상황이 급변하고 달라지고 또한 그때그때마다 사람들의 이익이 변화되고 또한 어, 또 정치적이거나 아니면 권력 안에서 서로가 제 어떤 구도가 바뀌고 이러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막 그 변화하는 상황 따라서 거기에 따라서 출렁출렁하고 있다. 우리의 감정들이 출렁출렁하고 있다. 그 사람을 사랑했던 마음들이 출렁출렁하고 있다. 네, 사랑이라 정의하기 어려워. 사랑. 참사랑은 그게 아니에요. 참사랑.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에 사랑은 희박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랑을 알고 싶은 것이죠. 사랑의 지천으로 널려 있다. 한번 사랑한 그 사랑은 변함이 없다. 그 사람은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렇고 그를 내일도 그럴 것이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믿음 아니에요. 사람에 대한 믿음 아니에요. 신뢰 아니에요. 아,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내가 생각했는데 어떤 사람이 와서 아, 그 사람이 말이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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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라고 이야기하면 아, 그래? 그럼 끝난 거예요. 그래? 아, 그 사람이 그렇단 말이야? 네, 그러면 신뢰가 없는 거죠. 아니야. 무슨 일이 있을 거야. 너가 그렇게 얘기하는데 나는 그, 내가 알던 그 사람은 변한 사람이 아니야. 아, 내가 다시 확인해서 그 사람은 그럴 사람이 아니야. 여러분, 세상의 참사랑은 희박합니다. 희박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참사랑이 희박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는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베풀어 주신 은혜만큼 이 인생의 수완을 누리면서 참사랑하면서 살아가야 돼. 참사랑하면서 살아가야 돼. 그래서 주님이 이 땅을 다 살고 하나님 앞에 왔을 때 뭐라 물어보시겠습니까? 돈은 얼마나 벌었냐? 집은 얼마나 넓혀봤냐? 자식은 얼마나 낳아봤냐? 뭐 여행은 얼마나 다녀봤냐? 그건 물어보실까요? 간단하게 물어보시는 거는 이런 것들이겠죠. 믿음으로 살았냐? 사랑하며 살았냐? 그 정도 물어보시지 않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너의 인생을 내가 간단하게 요약해 줄게. 너는 믿음으로 살았어? 사랑하며 살았니? 이렇게 물어보고 그에 대해서 물어보실 때 주님이 아시잖아요.
전 믿음으로 살려고, 믿음으로만 살려고 발버둥 친 거 주님이 아시는데 뭐 물어보세요. 사랑하며 살았냐고요? 여러분, 내가 살아간 모든 삶 가운데 사랑하며 살려고 고군분투했습니다. 주님 아시잖아요. 그것 하나로 만족하는 것 아닙니까? 세상에 사랑이 희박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사랑은 무엇입니까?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사랑할 때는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가장 잘 보여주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이 보여주신 거예요. 참 사랑하는 법을 예수님이 다 보여주시고 십자가에서 그 사랑을 스스로 완성하신 거예요. 그리고 주님을 믿는 이들은 모두 그 주님의 은혜에 빚진 사람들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가 살아가는 동안, 살아가는 동안 빚 갚는 마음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주님의 은혜에 빚 갚는 마음으로 그 사랑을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열심히 하는 겁니다. 뭐 지금도 아직 제가 빚이 좀 많습니다. 저희 집 빚이 많아요. 근데 제가 이 년 전에, 이 년 전에 학자금을 다 갚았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다 갚았어요. 이 년 전에. 제가, 제가 올해 한국 나이로 마흔여섯인데, 그러니까 이 년 전에 갚았으니까 마흔, 아, 마흔네 살 되던 해에 갚은 거죠. 마흔네 살 되던 해에 학자금을, 빚을 다 갚았어요. 그러니까 십일 년인가 십이 년이 걸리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그 학자금 빚이 꽤 됐었거든요. 근데 그거 딱 갚고 나는데도 그걸 다 마지막으로 탁 하고 끝났어. 근데 와, 마음이 그렇게 은혜스러울 수가 없네. 야, 다 갚았다. 학자금 공부하느라고 썼던 그 돈을 다 갚았네. 너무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랑에 빚진 사람들은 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네. 살아가는 동안 주님께 입은 이 사랑을 최대한 갚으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을 많이 하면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 아, 그래도 조금 갚은 것 같아. 사랑하면서 하는 것 같아. 세상에 배신, 배반, 사람들 관계 사이에서 상처, 자기 유익만을 구하는 이기심, 조석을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그 공기에 따라서 분위기 따라서 변하는 사람들의 그 야비한 마음들, 믿을 수 없는 신실함이 없는 것들, 이러한 것들이 세상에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나는 저는 저는 어, 뭐 성경의 은혜를 받으라고는 하지 않지만 남자들도 제가 이런 이게 뭐 양성 이야기로 듣지 마시고 남자들도 삼국지 안 읽어본 남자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남자들로서 살아가면서 삼국지 제대로 한번 안 읽어본 그 남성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삼국지 한 번이라도 제대로 읽어보면 남자들 그러면 안 돼요. 남자들 그러면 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뭐 생각이 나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 제가 음, 어, 어떤 분이 어떤 분이 예, 아, 말씀 안 드린 게 낫겠네요. 남자들 그러면 안 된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하나님을 잘 섬기는 마음은 세상을 살면서 그런 것들이 믿음으로 행동으로 드러나. 근데 그 행동으로 드러나는 삶이 무엇이냐? 변하지, 가치가 변하지 않는 사랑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발현들이에요. 그래서 올해 한 해를 살아갈 때 이 다윗과 요나단, 요나단과 다윗의 이 사랑이 무엇인지 정말 잘 깨달아서 다윗처럼 요나단을 사랑하고 요나단처럼 다윗을 사랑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사랑이 언제 이루어지느냐? 믿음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요나단과 다윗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을 같은 마음으로 함께 사랑하며 공경하였다는 거죠. 그러니 요나단과 다윗의 사이의 믿음은 그 믿음의 근원, 아, 사랑은 그 사랑의 근원에 믿음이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같은 믿음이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요나단도 하나님을 정말 잘 섬겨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있자는 믿음이 있어. 다윗 역시 말할, 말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러한 것들이 다 같이 갈면서 살아가는 그 두 사람이 만나서 함께 같은 마음을 나누면서 그 변하지 않는 신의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참 사랑이라는 거예요. 참 사랑. 참 사랑이라는 거예요. 제가 오늘 왜 이런 사랑 이야기를 하느냐. 인생을 살다 보면 어느 순간 스스로 공허할 때가 있어요. 아, 이게 뭐지? 이게 왜 사람이 삶이 재미가 없다가 아니라 마치 모든 게 다 비어있는 듯한 그런 때가 없어요. 그리고 그런 때가 언제 찾아오느냐? 그런 때에 자기 주위에 이렇게 어렵고 힘들 때 찾을 만한 친구가 한 명도 없는 거예요.
한 명도, 심지어는 가족도 별 도움이 안 된다 그래요. 예, 그러한 삶이 확 찾아올 때가 있어요. 이게 제가 그냥 생각한 말이지만 사랑 없이 살면, 아, 사랑 없는 삶을 산 저주예요. 자기 삶 가운데 사랑하면서 살아가지 않았던 삶의 저주가 공허함으로 확 밀려온, 공허함으로. 다 뭐 가치가 없고 재미가 없고 해봐야 뭐 싱겁고 내 인생을 산다고 살았는데 이게 도대체 뭐지? 뭐 한 거지? 이런 생각이. 여러분, 참된 사랑을 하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참된 사랑을 하는 것을 사랑이 감정이 가면 하고 감정이 안 가면 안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을, 그, 그 사랑을 마치 미션을, 사명을 감당하는 것 같은 마음으로 변함없는 마음으로 사랑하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빚을 갚아내야 하는 그 마음처럼 빚 갚는 심정을 가지고 사랑을 세상에 많이 공급하고 사랑을 하면서 자기의 희생을 해가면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 참된 사랑 안에 은혜가 있어요. 그 은혜가 있어요. 여러분, 두려움이 없는 사랑을 하면서 올 한 해를 꼭 살아가시고 여러분의 삶을 꼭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참된 사랑, 하나님의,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 믿음에 기초한 참된 사랑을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우리는 세상과 이별하고 세상과 제, 어, 세상의 죄악에서 벗어난 사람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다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는 것이에요. 주님의 사랑을 입은 것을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말로 떠드는 거예요? 현금 몇, 헌금 몇 푼 하면 사랑이 그걸로 다, 다 빚 갚은 겁니까? 아니지 않아요. 사랑하면서 사는 거예요. 사랑하면서 살면서 사랑의 삶으로, 그 사랑의 삶으로 주님을 믿는 믿음을 스스로 증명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 꼭 이런 사랑을 꼭 하시면서 살아가셔서 나의 삶이 참 가치가 있고 나의 인생의 일 년이 참 은혜가 있고 나의 인생의 이러한 모든 결정과 그 결정을 따르는 행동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참된 은혜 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의 발현이라 라고 생각하시면서 꼭 참된 사랑을 이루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또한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